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으로. 이게 맵기 이전에 써요. 안녕하세요. 초보 미트러버들을 위한 레벨업 채널 미트러버의 황사장입니다. 여러분, 뜬금없는 질문인데 고기 싸 드실 때 어떤 쌈 채소에 싸서 드세요? 상추? 아니면 깻잎? 아니면 뭐 또 치커리 같은 것도 있고요. 아무래도 평상시에 야채를 많이 챙겨 먹진 않아도 고기를 먹을 때는 뭔가 채소에 좀 관대한 마음이 생기지 않으세요? 이 쌈 문화가 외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이 독특한 한국의 고유의 문화입니다. 이게 꽤 오래된 문화인 게 14세기 중반에 난경자병에서 고려 사람들은 생야채로 밥을 싸먹는다는 말이 나와요. 뭐 잘 아시겠지만 사반시대 때부터 밥을 고봉밥으로 워낙 많이 먹던 민족이니까 밥을 맛있게 먹는 법을 찾다 보니 이 쌈 문화가 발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18세기 사소조를 보면 이 쌈 예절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상추쌈을 너무 크게 싸서 입을 크게 벌리면 예절에 어긋나다, 이런 문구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수백 년이 지났는데 이 조선시대 때나 지금이나 한국 사람들 먹는 방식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최근 중국에서 모 유튜버가 이게 자기 운남성 전통 음식이라 그래서 논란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전라도 광주에서 이 쌈데이를 만들었어요. 매달 말일인 31일은 이 쌈을 먹는 날이라는 거죠. 매달 왜 31일이 쌈데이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게 쌈으로 하나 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뭐 지금까지 설명만 보면 마치 제가 국뽕 유튜버 같지만 저는 뽕 들어간 거는 뽕나무쟁이. 제가 오늘은 아직 여러분이 잘 드셔보시지 못한 새로운 쌈야채의 하나인 와사비 잎을 가져왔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제가 논와사비는 뿌리를 먹고 바다사비는 이렇게 잎으로 먹는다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요즘 고기 먹을 때 와사비를 찍어 먹는 게 흔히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 잎을 먹어도 그 매운맛과 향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느끼한 음식을 먹을 때 좋고, 그 다음에 이걸 또 장아찌로 담가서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하네요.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 고추냉이 잎 추출물을 먹었을 때 이 지방세포 성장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 고칼로리 고지방식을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한테는 상대적으로 좀 좋은 영향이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성분이 지방을 억제한다고 하는데 제가 이 좋은 성분을 억제할 만큼 지방을 먹는 것 같아요. 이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잠깐 드리는 건데, 입질의 추억님의 방송에서도 예전에 한 적이 있지만 이 사실 와사비와 고추냉이는 같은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참고추냉이라 그래서 우리나라 토종종이 있었다라는 논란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해프닝으로 끝났어요. 자, 그래서 와사비 잎을 보자면 이게 500g에 10,000원 정도 구매를 했어요. 요즘 상추값도 비싸서 뭐 거의 비슷한 가격인 것 같은데, 풀내음은 나는데 와사비의 향처럼 이렇게 매운 향은 나지 않아요. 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으로.
이게 맵기 이전에 써요. 그냥 쓴 것도 아니고, 아, 이게 뭐라 그럴까, 이게 건강식의 쓴맛? 끝맛은 거의 와사비하고 비슷한 향이 올라와요. 신기한 게 그냥 있으면 냄새가 안 나는데 씹다 보면 그 향이 올라옵니다. 첫 맛은 약간 신선초의 그 쓴맛과 비슷한데 끝은 분명히 와사비 맛이에요. 이게 한국만 먹나 싶었는데 뭐 일본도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아예 와사비 스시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연잎밥처럼 이렇게 싸가지고 먹는 스시가 있더라고요. 자, 어쨌거나 제가 뭐 풀만 먹는 코끼리도 아니고 이거를 고기하고 먹으면 약간 맛이 다릅니다. 제가 점심 도시락인 삼겹살 정식을 가져와서 같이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흔하게 드시는 그냥 삼겹살 정식이에요. 예, 점심 때 흔하게 드시잖아요, 다들. 자, 와사비 잎을 준비했고요. 이 고기를 다들 고기가 이 쬐깐해서 두 개씩은 다 올리시잖아요. 쌈장을 찍고 마늘 올려야죠. 밥을 왜 이렇게 조금 먹냐고요? 고기 많이 먹어야죠, 고기. 저는 18세기 문헌에 따라서 이 쌈 채소를 너무 크지 않게 입을 크게 안 벌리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떠냐면요, 솔직히 이거 생으로만 먹으면요, 이걸 왜 굳이 싸 먹을까 그런 맛인데, 이 싸서 먹으면요 쓴맛이 상당히 많이 중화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향긋하고 매운맛이 올라와서 정말 나쁘지 않아요. 혹시 와사비처럼 너무 톡 쏘고 매운 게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톡 쏘고 매운맛을 내는 시니그린 성분이 잎에는 뿌리의 8분의 1 정도밖에 없다고 합니다. 자, 제가 우리 고생하는 PD한테도 이 쌈을 싸서 주는 게 우리 전통의 어떤 덕이잖아요. 제가 하나 싸주도록 하겠습니다.
생으로 먹었을 때 엄청 썼는데 지금 훨씬 나아요.
어때요? 먹을만 할 것 같아요?
네, 상추 대용으로 먹으면 할 것 같아요.
이 와사비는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우리가 먹는 대부분의 제품은 중국산이나 수입산입니다. 그런데 이 와사비 잎 같은 경우는 철원 농가에서 재배하는 우리 농산물이에요. 이렇게 우리 농가의 새로운 시도를 응원해 주시고 드셔주시면 많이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미트러버 채널은 이 고기를 드실 때 딱 생각나는 그런 쌈 야채 같은 방송이 되고 싶습니다. 이왕 여기까지 봐주신 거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 방송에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방송도 국산이에요, 국산.